나이스 캐치. 팬 3,000명 쩐다. 야, 이거 쩌는데요? 판매량은 좀 늘었는데 투자 비용은, 아, 그러게 말입니다. 이거 돈 엄청 벌었을걸? 49만. 와, 야, 얘가 효자 종목이었네. 얘가 효자 종목이었네. 생산. 야, 이거, 아, 생산 너무 적자 나는데? 출시해. 자체 생산. 몇 주 후에 게임을, 몇 주 후에? 24주에? 아, 게임 판매량이 그렇구나. 35달러. 자체 생산 거 되게 위험하네, 진짜. 4개 플랫폼, 공짜라도 하지 마세요. 패키지 컨텐츠. 생산. 생산해. 아, 이거 창고 되게 빡센데? 창고 너무 빡세. 팬이 7,000명. 그건 좋은데 너무 빡센데요? 오케이, 나이스. 엔진이 짱이다, 진짜로. 야, 너네 엔진 개발해라. 야, 엔진 개발하기 전에 알지? 얘네 왜 돛을 잠깐만, 너네 왜 돛을 쓰냐? 아니, 왜 돛을 쓰고 당겨? 야, 잠깐만, 기다려봐. 돛을 그만 써. 어디 순간이동질이야. 돛을 쩐다? 뭐 막 돛을 쓰고 있어. 8비트 좋았어. 엔진 개발해. 슈퍼. 야, 이거 엔진, 좋아.
88년도 엔진. 내 기억하기 쉽게. 88년도 엔진. 88년도 아케이드 엔진. 아케이드. 88년도 아케이드 엔진이다. 30% 먹어야지. 엔진 더럽게 비싸게 먹어야지. 게임 만드신 거 이제 생산, 꽉 찼어요, 생산. 잠깐만, 야. 너 여기 뭐 있냐? 생산을 했는데, 문제는, 아이, 저 새끼 너무 빨라. 미쳤나봐, 얘. 오케이. 엔진 개발 끝났니? 엔진 개발 끝났으면, 스킬용. 엔진 이름, RPG, 엔진, 마우프 지원. 개발해. 개발해, 개발해. 얘들 플랫폼 겁나 만드는데? 이제 판매하고 있죠? 판매하고 있죠? 판매하는데, 1000, 만. 좋아. 판매율 괜찮아요. 하청. 하청, 하청. 너네 놀면 안 되지. 베타 테스트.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생산 시간은 엄청 빨라요. 너무 비싼 거, 그런 거 같아. 게임 만드는 거 생산, 에? 뭐야? 뭐요? 돈은 넘쳐나고. 돈은 넘쳐나. 아, 1000만. 아, 이거는 진짜 너무한데? 너무하다. 생산 비용도 26이야. 아, 너무한데, 진짜? 아, 저거 지워줘야겠다. 야, 이거 방 지워주자. 방 제거하자. 야, 이거 안 되겠다.
야, 방 제거해라. 안 되겠어. 너무 적자가 심해. 차라리 품질 검수팀이라든가 고객 지원 이런 거 좀 해주고, 이것도 해줘야겠어. 이거 해주고. 너무 필요 없다 저거. 고객 만족, 텔레마케팅 좋았어. 마케팅은 필요 없고. 마케팅이 저거 고객 지원팀이라고 거의 비슷하잖아. 버그 제거? 아, 여기서 버그 할 수 있구나. 게임 플레이 개선. 아, 여기서 해줄 수 있구나. 아하. 잠깐만, 여기에서 그럼 책상 애들 필요할 거 아니야? 잠깐만, 애들 필요한 거 아닌가 모르겠다? 책, 개발, 연구, 마케팅, 품질 보증. 여기가 품질이잖아. 품질. 그럼 이거 방 제거하자. 이거 좀 크게 해야겠다. 품질. 품질 검수 있네요. 품질 검수팀. 여기다 책상 놔야 돼. 어? 아유! 아유! 사장님 들어가세요? 더 보고 싶으면 내일 일만 없으면 더 볼 텐데. 아유, 사장님 없으면은 에헤이 참. 어쩔 수 없지요. 아이고, 아쉽다. 나도 아쉽네요. 나도 아쉬워. 아유, 죄송할 건 아니고요. 아쉽지만 뭐 어떡합니까. 감사합니다. 내일 또 와주세요. 미리암님 어서오시고요. 네, 품질 검수 이쪽에 해주고. 굿밤 안녕히 주무세요. 아, 애들 뭐 이제 다 이것저것 다 필요한. 오, 개굿. 잠깐만, 이 쇼파 검정색 필요하다고? 기다려. 만들어줄게. 기다려, 기다려. 쇼파 검정거 따위. 스태프룸. 요거 말하는 거잖아. 만들어줬지? 고맙냐? 고맙냐? 일로와.
능력치 별로인 애를 빼야겠다. 30, 30. 나는 절대 빼면 안 되지. 너이 새끼. 띠 걸렸다. 일로와. 그리고 직원을 또 채용해야지. 아씨, 능력치도 없는 것들이, 씨. 능력치도 없는 것들이 깝죽깝죽거리긴. 여기 잠깐만. 아, 이런 것 좀 하지 말고. 아, 좀. 아니야. 어? 아, 랩멀티, 컷신, 이거 되네? 4명만 끌어오자. 여기는 하청. 한 명 끌어주고, 좋아. 좋았어. 좋았어, 하청, 나이스. 이거. 큰 부스? 어우, 돈 장난 아니구나. 아, 작은 부스밖에 못하는구나. 못하네, 이것도. 안해. 못해. 안해가 아니고 못해. 잠깐만. 엔진 구입. 엔진이 뭐 있나? 이익분배 20%. 애들 꽤 하네? 야, 쓰레기 엔진으로 나보고 사라고 그걸 팔아먹고 있냐? 미친 거 아니냐? 유통제한? 아, 나한테 유통제한도 하는구나. 유통제한도, 아, 유통제한 있구나. 아, 미친늙은이님, 리하이요. 벨라르노님 어서오시고요. 유통을 대신해주네요. 아, 유통을 대신해주는 거야. 아이고, 캠페인 취소했네? 캠페인 시작. 텔레마케팅, 서명카드. 잠깐만. 라이센스, 복지방지. 복지방지라, 개발비용, 비용, 유효성. 오케이. 개발 키트도 좀 더 해줘야 될 것 같죠? 55,000?
좋았어. 최대한 점유율 높은 것들 다 해줘야지. 점유율 높은 거 좋았어. 없을걸 이제? 할거? 일로 오고 일로 와. 일대 아 잠깐만, 돈은 좀 있어. 엔진 개발 안 해도 되고. 랜덤 게임. 랜덤 게임에 맞춰서. 뭔 게임이냐 이건. 게임 사이즈 최대 가능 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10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10명이 있어야 된다는 소린가? 뭔지 모르겠네. 아케이드, 점프런. 점프런을 주력으로 가볼까? 서브 장르가 퍼즐. 주제는 음악. 엔진은 88년도 아케이드. Go. 플랫폼. 플랫폼은 다양하게. 잠깐만. 복사방지. 복사방지. 야, 너네 새끼야. Good. 다국가 47. 좋아. 모든 언어 지원이다. 오, 8비트 되네 이제. 8비트 음악. 좋아요. 게임 저장 안 해도 되고, 조이스틱 돼야 되고. 아니, 5개밖에 안 된다는 게 되게 어이없어. 잠깐만. 8비트 음악을 빼버릴까? 이걸 5개, 아, 나 뭔지 알겠다. 아, 그게 그거구나. 16비트 효과음 되네. 플랫폼 시장 철수하였습니다. 플랫폼 철수했어. 미친 쓰레기들. 이익분배. 와, 88년도 RPG 엔진 쩐다. 와, 이익분배 30%. 내가 다 먹었다. 엔진 구입 가격 4만. 크, 지린다. 지린다. 엔진 쩐다. 짱이다, 엔진 역시. 짱이다, 짱이야. 너무 돌아가는데.
너무 돌아가. 오케이. 나중에 게임 출시. 사운드 스튜디오 잠금 해제. 여기에서 버그 제거. 오케이. 좋아요. 88년도 아케이드. 이익, 야, 쩌는데. 얘네 잠깐만. 아, 직원을 더 고용해줘야 되나? 근데 직원이 좀 별로 좋은 애들이 있어야지 고용을 하지. 캐비넷 나무? 뭐 애들 사용할 수 없는 직원 숨기기. 아니, 애들 괜찮은 애들이 있어야지 고용을 하지. 3명. 버그는 제거해주자. 버그 제거했니? 아니, 버그 제거했으면 그만하지? 뭘 계속하니? 취소하고 게임 플레이 개선, 게임 밸런스. 아, 여기에서 이렇게 조정하네요. 이사 리아이? 언제 나갔다 다시 왔어? 게임 밸런스 해줬고 플레이 개선 더 이상 없네요. 더 이상 뭐 없어. 둘, 셋, 놓고 출시. 오! 요번에 오, 대박인데? 아케이드 쪽에 전략시뮬 대전 점프런 good. 애들 능력치 아무것도 안 오르냐 왜? 오케이, 요번에 기대된다. 오! 좋은 장르 조합. 오, 좋은데? 오, 요번에 괜찮아. 업데이트 해라. 요번에 오, 야, 좋아. 좋아, 좋아. 조져. 조져줘. 플레이어가 직접 레벨과 물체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그거구나. 90년도 되니까 애들 또 난리 나네요. 90년도 됐더니만 애들 난리 나네. 게임 업데이트 완료.
야, 이거 업데이트 대박이다. 업데이트 한 번 더 줘줘야지. 야, 이거 대박이다. 대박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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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매량 쭉쭉 올라가나요? 가네요. 가네요구나. 50만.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내가 아무리 생쇼를 해도 엔진 개발보다 못해. 엔진 개발이 짱이야. RPG, 퍼즐, 어드벤처. 30% 먹어야지. 새로운 엔진. 벌써 엔진 개발했다고? 미친 거 아니야? 뭐 엔진 개발이 이렇게 빨라? 어드벤처 했고, 대전. 대전용. 90 대전용. 아, 아무것도 안 넣었구나. 이걸 아무것도 안 넣어줬었구나. 그러니까 그냥 바로 완성됐구나. 에이씨. 새로운 게임 엔진. 내 게임 엔진이 더 좋아. 기능 연구. 아, 기능 연구.